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시장께서 정계를 은퇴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무나 충격을 많이 받으신 것 같습니다. 어, 백 퍼센트 결선에 올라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뜻하지 않는 낭보에 아마 충격을 받으시고 나는 자연으로 돌아가시겠다. 아, 그동안 감사했다. 아, 국민들 속에서 어, 계시다가 자연으로 갔다는 얘기에 김문수 장관님이 아, 손편지를 썼습니다. 아, 아직까지 제가 생각해도 홍준표 시장은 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보수 우파를 위해서 할 역할이 너무나 많고 또 아직까지 그 존재감은 누구보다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 분이 아직까지 자연으로 가시기에는 너무 이르다. 아, 그래서 아주 중임을 맡으셔야 되고 이 보수 우파의 한 자락, 한 팔로서 기둥이 돼 주셔야 된다. 아, 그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 또한 어, 김문수 장관님도 똑같은 일맥상통한 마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손편지를 썼는 것 같습니다. 그 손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홍준표 후보님께 오랜 세월 함께 해온 김문수입니다. 오늘은 대선 경선 후보가 아니라 국회 동기이자 오래, 오랜 동료의 마음으로 편지를 씁니다. 정계 은퇴 지금은 아닙니다. 홍준표 후보님도 당원들도 국민들도 모두 잘 압니다. 이 나라가 위태로운 지금 홍준표 후보님의 자리는 여전히 국민의힘 맨 앞자리입니다. 무너지는 보수당, 그래도 버팀목이 되어야 한다는 마지막 사명감, 그것이 이 자리에 서게 만든 것이란걸요. 홍준표 후보는 모래시계 검사로, 저는 노동운동가로 출발은 달랐지만 우리 보수당 한 길에서 만나 대한민국을 제대로 만들겠다는 뜨거운 마음만큼은 같았습니다. 저는 언제나 정치인 홍준표를 대의를 걷는 사람으로 존경해왔습니다. 백척간두에 선 자유민주주의, 기울어가는 보수당, 이 절박한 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홍준표 후보님, 시민으로 돌아가겠다는 그 말씀이 저희 귓가에 떠나지 않습니다. 당원들과 국민들이 아쉬워하는 것보다 제 마음 한켠이 더 깊이 울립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당이, 당이 무너지는 자리에서 홀로 자유한국당 깃발을 들고 끝까지 버텨낸 사람이 바로 홍준표 후보였습니다. 그 옆을 지키며 함께 선거를 이끈 것도 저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보수당을 지켰고 함께 버텨냈습니다. 지금은 홍준표 후보가 은퇴할 때가 아닙니다. 보수당을 바로 세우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는데 힘을 북돋아 주십시오. 지금은 아닙니다. 아직 마지막 싸움이 남아 있습니다. 당원도 국민도 아직 홍, 홍준표를 믿고 있습니다. 김문수는 늘 홍준표 후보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같이 갑시다. 새롭게 앞으로 위대한 대한민국.
아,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김문수 장관님이 편지를, 손편지를 썼는데요. 아, 정말 가슴이 짠합니다. 그래서 홍준표 시장은 아직까지 많은 역할이 남았고요. 또 이 보수 우파의 많은 큰 기둥이 돼 주셔야 되고, 또 김문수 장관이 대통령이 되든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이 되든 그 옆을 곁을 지켜주는 큰 자리를 맡아 주셔야 된다. 아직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위기, 위기 때는요, 평온하고 이럴 때는 뭐 초임자들이 어, 또 신임들이 대통령을 하도 또 국무총리를 하도 이렇게 누구나 어, 맡아도 큰 문제가 없지만 위기고, 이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때는 정치적 중, 중감, 중량감이 있는 분이, 또 경험이 많은 분이, 이런 분이 어른들이 앞장을 서주셔야 이 나라를 버텨주고 이끌어준다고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윤 어게인을 외치는 겁니다. 왜 어게인 윤을 외치겠습니까? 지금은 절체절명의 위기이기 때문에 그런 중량감 있는 분들이, 또한 그 뭡니까? 인생을 살아본 분들이, 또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뭐 외채의 어떤 압박이라든가 네거티, 네거티브 공세에 이런 데 이길 수 있는, 그렇지 않습니까? 맵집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겁니다. 맵집 그러면은 홍준표, 김문수 장관 아닙니까? 저 뭐 민주당의 저 탄압, 어, 온갖 뭡니까? 네거티브에서도 이길 수 있는 분이, 아, 굉장히 내공 그러면 홍준표, 그렇지 않습니까? 노동운동가 정말 뭡니까? 민주항쟁 그러면 김문수. 이것은 이미 자타가 공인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떠나실 때가 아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아, 충격이 크셨고, 그렇지 않습니까? 특히 한동훈인데 졌다는 것이 굉장히 너무 많은 상처가 생겼는 것 저도 아, 같이 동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는 많은 역선택도 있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문수 장관은 월등히 어, 표가 높았다고 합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절반은 못했지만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됐기 때문에 한동훈에 올라갈 일은 뭐 꿈의 법 내 고향이다. 그래서 결국은 김문수 장관이 올라가서 한덕수 총리와 어, 아름다운 단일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 표는 엄청나게 차이가 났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삼자 대결에서도 어, 이재명, 한덕수 뭐 이렇게 어, 또 어, 김문수, 그렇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도 지금 근접하는 것은 바로 아, 이재명 사십육 퍼센트, 그다음에 한덕수 삼십팔 퍼센트, 어, 김문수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삼자 대면했을 때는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나 단일화가 됐을 때는 다른 거죠. 시너지 효과가 나서 또 또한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도 있고요. 그거다가 이낙연이라든가 뭐 이준석이라든가 지금은 아, 빅텐트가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절체절명의 위기니까 일단 이기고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아, 자가 어떻니 자가 어떻니 지금 그를 겨를이 없고, 예, 정대철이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손학규든, 어, 뭐 우리가 안을 수 있는 이낙연이든 이준석이든, 예, 그, 그, 그 옛날에 뭡니까? 근기갑입니까? 이쪽 또 어, 문파 세대, 옛, 옛날 노무현 세력 전부 다 그 이재명이 싫어하는 빈, 어, 반면, 그죠? 반명이라 그러죠. 이런 세력은 다 안아야 된다고 봅니다. 거국 내각을 만들고, 예, 개헌 드러블을 걸어야 되고요. 또 수개표를 외쳐야 된다고 봅니다. 아, 이재명이가 싫어하는 거는 수개표를 싫어하겠죠. 아, 그리고 개헌을 싫어합니다. 결국적으로 싫어하는 것을 강력 공론화시켜서 공격하는 것이 어, 최고의 어, 병법 중에 하나죠. 자, 상대가 싫어하는 약점을 찔러야 되니까 그것이 이재명이는 지금 대통령이 됐다 생각하고 하는 것이 개헌을 싫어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정서 이게 뭐 선거가 지금 말이 많으니까 결국적으로 이쪽에서는 수개표를 외쳐야 되겠죠. 그러나 저자는 수개표를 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수개표 드라이브를 걸고 개헌 드라이브를 걸어서 빅텐트를 쳐야 된다. 그리고 어 문재인 세력까지도 이재명을 싫어한 세력은 모두가 안아서 극우내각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한덕수 총리의 어 지금 어떤 계획이 아닌가. 그래서 어 좌로 가는 것도 싫어하고 국민들은 너무 우로 가는 것도 싫어하고 아, 앞으로 위로 가는 것을 좋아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늘 현명했다. 언제든지 그렇게 한쪽에 힘을 권력을 다 실어주는 것은 어, 절대 선택지가 아니라는 것을 국민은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뭡니까? 결국적으로 지금 어, 이 행정부, 저 행정부보다는 어, 지금 원래 국회 세력이 너무나 커서, 그렇지 않습니까? 입법 세력이 입법부가 너무 커서 결국적으로 행정부와 사법부까지 지금 다 장악을 하는 꼴을 봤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대통령까지 만약 줘버린다, 행정수반을 줘버린다. 그러면 거대 공룡의 어떤 세력을 줘버리면은 어, 결국적으로 이거는 뭐 어느 쪽으로도 이재명이 하고 난 쪽으로 다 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전체주의로 가든 뭐 종북주의로 가든 종중으로 가든 본인이 가고 싶은 대로 갈 수 있는 것 않습니까? 거기서 수많은 또 나라 돈을 퍼져 퍼져서 어, 이 문재인 때처럼 그래서 뭐 이 지지율 올리기 위해서 수많은 일자리를 쓸데없는 일자리를 만들 거고 나라 돈을 펑펑 어, 퍼날릴 겁니다. 이, 저, 이 장독간에 있는 된장 퍼날리듯이 퍼날릴 겁니다. 결국은 다음 손님들이 여기 불신도들이 여기는 보경사인데요. 다음 신도들이 드실 어, 간장도 된장도 뭐 다 없어지게, 청국장도 다 없어지겠죠. 우선은 퍼날리면 받아먹은 사람 좋지만 다음 세대들은 먹을 것이 없겠죠. 그러면 다음 세대들은 결국 빚만 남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값은 계속 오를 거고요. 또 대출은 막 지금은 대출이 다 묶여있지만 대출을 다 풀어버릴 겁니다. 그러면 인지도는 급상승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그쪽으로는 다른 쪽으로는 뭐 이렇게 다 덮어, 덮이겠죠. 즉, 그, 결국 정치는 이제이 아닙니까? 한쪽 이슈를 해가지고 다른 걸 묻어버리는 거죠. 그럼 돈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돈 경제를 막 풀어버리겠죠. 또 지역 화폐를 엄청나게 풀 겁니다. 이미 사조 원을 지금 풀어서 경기도에서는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역 화폐를. 아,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이 막 이루어지면은 결국 일시적으로는 경기는 살아나고, 아, 그렇지만 나라 국가는 다 비어버리고 이 된장독이 된장이 비듯이 다 비어버리겠죠. 그러면 열, 결국 이공삼공 세대들이 그걸 갚아야 되고 미래 세대들이 그걸 갚아야 되겠죠. 그래서 문재인 때가 사백조가 빚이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얼마나 예, 퍼져, 퍼져리겠습니까? 특히 죄는, 저자는 죄가 많고 덮을 것이 많은 자들이 더욱더 뭡니까? 아, 액션은 더 크게 저지르겠죠. 그래서 문재인 때 퍼날린 거는 아마 게임도 안 되는, 그죠? 엄청난 퍼날림이 예상이 되고요. 어, 그지 않습니까? 그런 포퓰리즘의 어떤 정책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그랬으면은 결국적으로 입막음 정책, 그지 않습니까? 임기응변의 정책 이런 것들이 하면 결국 나라는 존망이 두려워지는 거고, 어쩝니까? 저 뭐 저 이란이나 아, 저 베네수엘라처럼 범죄인들이 판을 치고 왜 이미 범죄를 뭐 눈 감아주면서 정치를 다 줘버렸다는 것은 그냥 묵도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적으로 이제는 나쁜 웬만한 자범들을 다 실을 명분이 없어지는 거고요. 헌재에서도 자기가 임명한 다 좌파 어, 헌재 재판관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들어가면 전부 다, 다 인용이 돼서 결국적으로 다 뭐 목이 날아가겠죠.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다 탄핵을 시켜서 탄핵 시켜버리면 그 안에서는 이제 다 자기 편만 있으니까 백 퍼센트 다 인용이 돼서 결국적으로 다 탄핵이 돼버리는 이런 꼴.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탄핵, 국회에서는 탄핵시키고 또 이재명에는 거부권 안 하고 이러면 본인들이 지금까지 원하는 모든 법이 만들어지고 이런 카톡 이런 것도 이제 조사를 하고 그래서 입막음을 하고 그러면 자유우파 이런 유튜브도 이미 지금도 제재가 어느 정도 이제 지금은 보니까 아, 그 제재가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회수가 거의 안 나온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 신인경 국방티비도 뭡니까 이 정치 쪽으로 얘기를 하니까 거의 조회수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보시면 거의 국방 얘기만 하고 어, 외국의 좀 뭐 이란에든 전쟁 얘기만 하고 이런 국내 정치 얘기하는 이런 유튜버들은 전부 이미 어, 조회수가 거의 안 나온다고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아, 그만큼 이자들은 입막음이 고, 고대 그, 그 뭔가 거대 어, 정치 백구십이 명을 갖고 있으니까 못할 저, 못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의 지지율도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서 지지율이 못 나오게 입막을 만-, 만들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한덕 총리가 어, 공격적으로 이제는 빅텐트를 위해서 별도로 사무실을 얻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거기는 수많은 정치인들이 모일 것 같고요. 그래서 김문수 장관은 여기 이제 한 무-, 한 무리가 선거 대책이 있을 거고요. 이쪽에 또 한덕 총리가 나중에는 극우 내각 쪽으로 하나 빅텐트를 치는 아주, 아주 아름다운 어떤 단일화가 이루어져서 이재명만 꺾을 수 있다면 모든 세력을 다 합치기는 예, 개헌 드라이브와 그래서 뭐 개헌 거국 내각을 아마 이렇게 또 사 년 중임제 이런 개헌을 하면서 아, 빅텐트가 이루어질 거라 보고요. 아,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아, 그 한덕 총리가 가장 따라잡을 수 있는데 앞으로 네거티브가 아, 공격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그거 이제 한종, 한덕 총리가 아, 그 맵집이 되는지 지금 벌써부터 박지원이는 아, 한덕 총리 부인 보고 자꾸 한 뭡니까 김건희 여사님 뭐 어머니 꼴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초, 초를 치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무당 구슬 또 이렇게 해서 계속 갖다 붙이는 겁니다. 뻑하면 이제 무당을 갖다 붙이고요, 구슬 갖다 붙입니다. 제가 구슬한테 돈을 보태줬습니까? 왜 자꾸 군 얘기를 하는지 그런 식으로 좌파들은 선동질하고 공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들은 입맛 띄면 거짓말을, 그래서 입 벌구라지 않습니까? 입맛 띄면 벌리면 구라라고요. 그래서 아니면 그만이고, 그래서 그 일 번이 이제 추미애, 박지원이 있지 않습니까? 지민이 이런 자들, 박범계 뭐 이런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김병주 아, 이런 자들 입만 벌리면 구라입니다. 그런 사이 공작을 해주는 거죠.
아, 그런 걸 또 이재명이 즐기고 있는 거고요. 아, 그래서 이번에 탄핵까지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또 꼬봉들이 많이 나왔죠. 오동훈이부터 그래서 서부지방법원 또 판사들, 고등법원 판사들, 얼마나 많은 자들이 고개를 쪼아리면서 어, 윤 대통령이 파면하고 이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어, 뭡니까 모델 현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일이 바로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나라를 어떻게 구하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또 실망을 주느냐, 그런 기로에 서 있고, 이 대법원의 결정이 또 하나의 나라의 운명을 또 바꾸는 바로 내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사월의 삼십 일 마지막 날을 어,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여기는 보경사 어, 경내입니다. 그래서 어, 어, 국태민안을 바라는 마음에서 어, 보경사 어, 직접 찾아와서 방송을 올려드렸습니다. 내일 조희대 대법원장이 거국 큰 결단을 해서 파기 자판을 해서 정말 이재명이 정말 꼴도 보기 싫은 인간이 못 나오게 하는데 어, 구국의 일념으로 난세 영웅이 돼줬으면 하는 마음, 아주 간절히 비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립니다. 고맙습니다.